보다 확실하게 코로나십구 확산을 방지하는 전자출입명부 시스템 사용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전자출입명부 활용시설 이용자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? 우선 네이버에 접속하셔서 사람 모양 아이콘을 터치 후 큐알 체크인 아이콘을 눌러 개인정보 활용 약관을 읽고 동의해주세요. 그 다음 전화번호 인증을 진행하면 전자출입명부 큐알코드가 발행됩니다. 이렇게 생성된 큐알코드는 일회용으로 오남용 방지를 위해 십오 초 동안 유효하며, 만약 십오 초를 넘겼을 때는 재시도 버튼을 눌러 새로운 큐알코드 생성이 가능합니다. 그렇다면 사업자 등 시설 관리자가 준비해야 하는 사항은 뭘까요? 우선 전자출입명부 앱을 다운받으시고 처음 접속 시 화면에 보이는 사업자 신규 등록 버튼을 눌러 신규 등록을 진행해주세요. 이때 상호명, 사업자 등록번호, 대표자명, 대표자 휴대전화번호, 시설 주소 등을 정확히 입력해야 합니다. 그 다음 사업자 등록증 사진을 등록해주세요. 새로 촬영하거나 기존 이미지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제 휴대폰을 통한 본인 인증을 진행하고 마지막으로 본인 정보 확인 후 사용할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간편하게 전자출입명부 시스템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더 안전하고 다 정확한 전자출입명부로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한 사회를 만들어갑니다. 보건복지부.